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코리안 고페드맨입니다. 오늘은 조자룡님의 디럭스 머신을 뒷구동부 전체 다 완전 세팅을 다 했습니다. 앞기어 8T로 장착하고 밖에 가랑비가 살짝살짝 던지는 가운데서 시승을 해본 결과 쭉쭉 잘 나갑니다. 오늘 동영상은 촬영을 밖에서 못했고요. 내일쯤 시승 동영상 촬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조립을 다 하고 이제 저기 앞포크의 핸들이 너무너무 끄덕끄덕 거려 갖고 그거 점검하고 앞브레이크 상태 점검하고 그러면 조자룡님 머신은 이제 끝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차도 해야 되고요. 내일 시승 동영상 촬영하면 되고, 다 거의 뒷구동부는 다 됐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뭡니까 이거 도대체? 예? <laughs> 아우, 안 놔! 아우 씨. <laughs> 이거 참나, 원 참나. 예, 이거 엔진 케이스 따까리 깨졌는 거 요거 깜빡 해보네요. 요거 띄갖고 갈아야 됩니다. 요거 또 뜯으려고 하면 요 반대편에 요 나사 6개, 8개, 보자, 9개, 9개 풀면 되는데, 요 지랄 같은 게, 요 마운트하고 엔진 사이에 있는 저 육각나사 저기, 이거 핸들 고리바 이것 때문에, 이, 뭐시고, 드라이버가 안 들어갑니다. 육각 렌치가. 저기 빠지면 다행인데, 안 빠지면은 이거 엔진 다시 니라 갖고, <laughs> 카바 다시 덮으셔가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예, 일단은 여기까지 세팅이 완료됐습니다. 아우! 안 놔! 안 놔! 돌아삐겠다, 완전. 니 땜시롱. <laughs> 감사합니다. 대구의 코리안 고페드맨. Thank you very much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감사합니다.